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원룸 구경 왔어요. 이름이 시그니엘이에요. 시그니엘답게 실내도 예쁠지 한번 구경 가보실게요.
와, 이 집은 쿠팡이 난리가 났네요, 난리 났어.
네, 그만큼 정말 공실이 없다라는 말이겠죠? <laughs> 현관이에요.
가보시죠.
현관도 리모델링 아주 다 잘 되어 있고요. 신발장도 세로형으로 길게 뻗어져 있습니다. 어?
이건 옵션?
아, 이건 제 거고요. 밑에 이거 보시면 신발 자국이.
아, 올여름 많이 뜨거웠죠. 신발장이 녹네요.
<laughs> 네. 구미하면 중문 필수인 거 아시죠? 실내가 훤히 들여다보이는 중문. <laughs> 원룸 실내예요. 방은 되게 큰데 다소 아쉬운 점은 주방이 아예 분리가 안 되어 있어요. 주방이 오픈이었는데 이런 파티션으로 조금 공간 분리를 좀 준 느낌이 있어요.
이 파티션이 짝짝짝짝 갈라져 있는데 이건 혹시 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?
<laughs> 방 안에 환기요?
네.
<laughs> 네, 뭐 이쪽으로도 환기가 가능할 것 같고, 그리고 주변으로 보시면 옵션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침대라던가 벽걸이 에어컨. 반대편으로 보시면 크게 벽걸이 TV가 놓아져 있어요. 뒤쪽으로 보시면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. 싱크대 밑으로 빌트인으로 건조기랑 세탁기가 다 들어가 있어요. 옵션은 정말 짱짱하게 되어 있는데 다만 분리형이 아니라는 게 좀 다소 아쉽네요. 그리고 이 집에 장점이 있어요. 이쪽으로 보실래요? 짜잔! 원룸인데 드레스룸까지 있어요.
오, 심지어 깊어.
네, 웬만한 옷들은 다 놓을 수 있을 만한 좀 크기지 않나.
와,
주방이 분리가 안 되어 있었잖아요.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공간 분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드레스룸 옆쪽으로 화장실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뭐 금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네요.
요즘 금값 장난 아니잖아요.
<laughs> 아, 그쵸. 금값 많이 올랐더라고요. 휴지건이라던가 다 금색이에요. 오늘 보신 진평동에 위치한 원룸 어떠셨나요? 이름이 시그니엘이라 시그니엘답게 실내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해당 매물 말고도 정말 좋은 매물 있으면 바로바로 영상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미호였습니다. 끝!